어느 마을에 젊은 조각가가 살고 있었습니다. 그는 마을 광장에 놓을 완벽한 조각상을 만들겠다고 다짐했고 큰 돌덩이를 손에 넣어 매일같이 정성을 다해 조각했습니다. 하지만 며칠 후 실수로 중요한 부분을 잘못 깎아버렸습니다. 형체는 망가졌고 그는 절망에 빠져 돌 앞에 주저앉았습니다. 모습을 본 노인이 다가와 말했습니다. 왜 멈추었는가? 조각가는 고개를 떨군 채 대답했습니다. 이 돌은 끝났어요. 실패했습니다. 노인은 조용히 돌을 둘러보며 말했습니다. 자네가 망쳤다고 생각하는 이 자리가 내 눈에는 새로운 형태가 시작될 자국으로 보이는구먼. 조각가는 잠시 그 말을 곱씹었고 다시 망가진 부분을 살펴봤습니다. 그리고 문득 전혀 다른 방향으로 조각할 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. 시간이 흘러 완성된 조각상은 마을 사람들에게 가장 아름다운 작품이라 불렸습니다. 실패는 끝이 아니라 방향의 전환일 수 있습니다.